언제든 그냥 연락해 주세요. 제, 저희가 좀 그 도와드릴게요.
하리 오전에 코로나 검사 받고 왔잖아요.
네.
코로나 검사 비용 듣고 엄청 놀랬어요.
<laughs> 그럴까요?
네. 하리도 코로나 검사 받아본 적 있어요?
받았어요. 받았지요. 그, 근데 pcr 검사하는 거는 그 한 번만 검사해봤어요.
하리는 어디 여행 가려고 검사 받은 거예요?
아니에요. 그냥 그때는 코로나 많이 그 생겨서 그 봉쇄했잖아요. 저희가 그 광남부터 다낭까지 오면 그 pcr 검사증 있어야 돼요. 아니면 못 들어와요.
아, 그 하리 고향에서 다낭 오는데도 pcr 검사를 해야지만 들어올 수 있었어요?
음, 그때는 그랬어요.
음, 하리 예전에 pcr 검사 받았다고 했잖아요.
네, 네.
고향에서 집에 올 때요. 그때는 pcr 검사 받는데 얼마 주고 받았어요?
그때는 거기 그냥 그 작은 병원이라서 어, 삼십오만 동이었어요.
그러면 만 팔천 원 정도였던 거네요.
네, 맞아요.
오늘 오전에 병원 갔을 때는 pcr 검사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잖아요. 원래 그렇게 검사 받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?
아니에요. 많이 있었어요. 근데 지금은 그 검사증 필요 없어서 그 그래서 검사 한, 한 사람 많이 없지요. 그냥 외국 사람 아니면 베트남 사람이면 그 어디 떠나가면 어, 나가면 그 검사증 필요해서 거기 받으러 가, 가요. 아니면 그 검사 pcr, pcr 필요 없어요.
베트남에서 여기 다낭, 다낭에서 pcr 검사 받으려 그러면 어떤 거 필요해요? 여권 하나만 있으면 돼요?
네, 여권만 있으면 돼요.
여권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?
돈, 돈하고.
돈하고, 돈하고 여권이요?
<laughs> 네, 네,
하리, 오전에 받을 때 저는 그 전화번호 쓰는 거 하리가 해줬잖아요.
네.
만약에 베트남 핸드폰 번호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?
어, 그냥 호텔 핸드폰 보여주면 돼요. 보, 보여주게 돼요.
만약 오전에 pcr 검사를 받으면 저녁에 바로 검사 결과 알 수 있어요?
네, 그 하루만 그 걸려요. 그 만약에 오전 오, 오전 열 시 검사 받으러 가면 그 저녁 열 시 그 받, 결과 받을 수 있어요.
그 병원이 오늘 간 병원 있잖아요.
네.
좀 열 시에 못 가고 더 늦게 가도 막 새벽에 가도 문이 열려 있어요?
그 결과 받을 수 있어요.
결과 받을 수 있어요?
네, 거기 이십사 시간 그 해준대요.
아, 이십사 시간 언제나 이제 검사 결과 받을 수 있는 거예요?
그 결과만 받, 그 밤에 결과만 받는 시간이 있는데 그 검사 받으러 가면 오후 다섯 시까지 가야 돼요. 늦으면 그 거기 검사 안 받아요.
아, pcr 검사 받는 거는 다섯 시까지 받아야 되고 그 검사 결과 나오는 거는 아무 때나 가서 받을 수 있는 거예요?
네. 네, 맞아요.
새벽에도 받을 수 있는 거예요?
새벽에도 받을 수 있어요. 만약에 새벽 두 시 비행기면 열두 시 와서 받, 받아도 돼요.
그 병원이 어디쯤에 있는지 간단히 설명해 줄 수 있어요?
그 병원, 병원에 있는 그 용다리 근처에 있어요. 근데 지금 어떻게 설명하는지 몰라요. <laughs>
음,
쉽게 찾, 찾을 수 있어요.
어, 예를 들어서 한국 사람들 빈컴 많이 가잖아요.
네.
빈컴에서 그랩 불러서 가면 한 오 분이면 갈 수 있나요?
그 정도요. 오 분.
음, 오 분이면요.
네.
얼마 주고 pcr 검사 받았지요?
십오만 동이에요.
십오만 동이요?
네.
어, 팔천 원 정도 하는 거네요.
맞아요. 거기 제일 싸요.
제일 싸요.
그리고 빨리 어, 다른 병원 검사 받으러 가면 거기서 그냥 테스트하고 그 나중에 여, 거, 여기 병원 그 결과 나올 거예요.
음, 빨리. 하리 가면 영문으로도 뽑아주는 거죠. 영어로 또 결과 출력해 주는 거죠.
네네, 당연하, 당연하죠.
그 오전에 갔던 병원도 만약에 이제 한국 사람들 우리 영상 보고 그쪽에 많이 가면 이제 줄 서서 검사 받을 수도 있겠네요.
네, 맞아요. <laughs> 그래서 걱정하지 마세요. 베트남 빨리 그 여행하러 와요. 검사 pcr 그거 걱정하지 마세요.
혹시 모르는 사람 있으면 하리가 도와줄 거예요.
네, 어, 언제든 그냥 연락해 주세요. 제, 저희가 좀 그 도와드릴게요.
하리 오전에 pcr 검사 받고 지금 결과 받으러 왔잖아요.
네, 맞아요. 여기는 일구구 병원입니다. 여기 큰 병원입니다.
하리도 여기서 pcr 검사 받은 적 있어요?
네, 받았어요.
받았어요.
네, 그 코로나 날 때 여기 사람들 검사 받으러 많이 왔어요.
여기 전부 베트남 사람이야 전부 다 받았던 거예요?
정보는 아니지요. 그냥,
아, 아파서 받았어요?
네. 그리고 그 검사 증이 필요하면 여기 받으러 와요. 원래는 검사 받고 낮에 거, 그 검사 받던 곳에 그 검사증 받으러 가야 되는데, 그 만약에 사람들 급한 그 필요하면 저녁 밤 열 시 여기 와서 받, 받으러 와, 와도 돼요. 야, 여기 날짜, 시간, 날짜.
하리 지금 검사 결과가 어때요?
결과 <laughs> 음성이에요.
음.
너무 어, 다시 확인하고 나가야죠.
그 병원에 처음 pcr 검사 받으러 오면 그 병원에 들어와가지고.
들어와서 왼쪽 들어, 왼쪽 들어가서 거, 거기 검사 받는 거 있어요. 여기 경비 아저씨가 알려줄 거예요. 그 물어보면 어디 검사, 코로나 검사 하는 거 있는, 어디 있는지 이쪽으로 들어가서 안쪽에 할 거예요.